오늘은 엄마 아빠한테 가고 있어요. 임밍아웃 할 건데 엄마 아빠는 어떻게 할 거냐면 임밍 복권을 긁게 할 거예요. 무려 8개월 전에 구매한 걸 이제 드디어 쓰게 됐어. 한이가 복권을 사왔다. 복권을 긁어라. 또 엄청 좋아하실 거거든요. 그래서 또 어떤 반응이 나올지 기대가 되면서 오늘은 브이로그 찍을 거야. 빵둥이가 엄마 아빠 집에 가 있는 브이로그를 찍을 거야. 우리 빵둥이가 왜 우리 집에 없을까요? 둥아. 지금 엄마 아빠네 왔는데 이제 수박 먹고 있거든요. 이제 복권 있다고 들고 나가려고요. 너무 떨려? 안 느낄 수 있지.
아, 난 자연스럽지.
요거는 아빠 거, 요거는 엄마 거. 한번 재밌게 긁어주세요. 이게 무슨 복권일까요?
즉석복권 최고 당첨금 25억이래. 우와.
누가 1등이 될까요?
뭐야?
어머, 아빠 거랑 내 거랑 틀리다.
그지? 색깔이 다르잖아.
아, 이게
1등부터 긁어야지. 1등부터 긁어야지.
나도 1등인데?
뭐야? 임신했어요, 왜?
네?
임신했대, 우리 지연이.
축하합니다. 저 임신했어. 너 임신했어? 진짜 임신했어?
이게 진짜.
우리 사이 잘했네. 아유, 우리 사이 잘했어.
그래서 거기다 붙여놓게?
아, 이건 오는 사람 봐. 다 행복 축하해. 호동이.
포동포동.
아이고.
요거네, 요거 애기지.
7월 10.
이야, 5주차야?
오늘 며칠이야?
따로야?
오,
응?
응.
세상에.
할아버지 당첨.
여기는 할머니 당첨.
뭐 어떻게 할머니 할아버지가 있어?
아, 그럼 그게
그게 또 있어.
주는 게?
해몽이구나.
그래서 나는 그래서 뭐? 아빠가 간절히 원하는 사람이 꿈을 꾼다는데 아빠가 이상한 꿈을 꿨대. 근데 아빠 꿈이 뭐였지? 정확히?
그 놀이개.
황금 놀이개를 주셨는데 뭐 황금 놀이개 뭐 이런 거 주시면서 그거 갖고 잘 살라고.
황금.
근데 놀이개가 황금이 아들이래.
놀이개가 여자고 황금이 남자고.
그래서 뭔지 모르겠어.
황금.
그러면 아들 같은 남자지.
아들가 진짜려고?
아들 같은 딸.
모르지. 엄마 아빠는 딸을 원하는데 모르지.
아유, 할아버지 좋으시고.
아우.
두근두근두근.
이제 카톡에 아주 카카오 스토리 아주 애기들 사진 도배하겠구만.
애기를 봐. 아이고.
다 손자 손녀들한테.
잘 됐네.
아, 손수건이야?
질질질질 뿌려.
저거 진짜 100장씩 사자.
엄청 필요해.
100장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아, 이거.
100장
있으니까 다르구만.
저렇게 하고 저걸로
그게 이제 남양 임페리얼이라고 <laughs> 분유회사에서
딱 겨울.
어제
또 뭐 하나 있어. 젖병이랑 구멍이 뭐래?
오늘은 딱 6주차 되는 날인데요. 저번 주에 검사했을 때 신청 검사했던 표에서 갑상선 수치가 재검해야 되는 수치라고 해서 그래도 안 하는 것보다는 하는 게 낫다고 해서 지금 검사하러 가고 있어요. 한 주 동안은 매우 매우 피곤하고 지금도 피곤하고 속이 계속 울렁거리고 체기가 계속 있어가지고 좀 불편한 정도? 피도 두 통이나 뽑았습니다. 뭐 검사 결과가 괜찮을 거라 생각하지만 그래도 걱정은 안 되는 건 아니니까 다음 주를 기다리며. 오늘은 친구 공연하는 거 공연 보러 왔어요. 과연 좀 무섭기도 하다는데 어떨지 기대가 됩니다.
우린 딴 데 보면서 여기야 이러고 있었어 지금.
귀여워! 고생했다! <laughs>
아, 눈물 났어 우리 둘 다.
근데 오늘 저니그쯤 옷 입고 왔잖아?
그러네. 너무 잘 어울려.
<laughs> 좋은 냄새 나 치마에서. 네. 근데 이게 현이 반응이 랄랄랄라. 자, 한 장씩 긁어봐. 맨 위에 거부터 긁으래.
제가 한번 막내로서
너 젓가락, 너 위에부터 위에를 긁어봐. 조그만 거.
위에 뭔데 이거?
어.
언니 나 1등.
에이. 야, 내가 1등.
언니 나 1등 나왔어.
야, 너 아니면 나야.
오케이, 잠깐만. 약속을 해. 1등 하면 뭐 해주기로? 5천만 원.
반등하기.
아, 뭐 반등이야.
아, 5초만 줘.
뭐야? 나 애기 나왔는데?
뭐야?
이모야 나는. 나 애기. 이모 당첨이래.
임신했대. 무슨 말이야?
내가 계속 그랬잖아.
우리 이거 봐라!
아니, 내가 아까
왜 울고 그래?
아니, 나는 네가 술을 안 먹더라. 아니, 나는 술이 아니고 네가 아까 놀라는 게 맞냐고 물어봤잖아. 그래서 내가 왜? 너 임신했어? 내가 이렇게 물어보려 하다가 아, 괜히 노력하고 있는 애야. 딸이네. 아니, 그리고 아까 새콤달콤이 네 개를 사는 거야. 나는 이런 당첨 이게
깜짝이었어.
나중에 보여줄게. 애기한테 이모들이 이렇게 좋아했다. 축하해. 저 감동적이다. 너무. 녹아버려.
대성공이다!
내가 계속 계속 얘기했지. 내가 뭐가 느낌이 있다고. 나는 로또에 당첨될 줄 알았지.
5천만 원. 아,
이게 로또다. 역시 델롬 데린 거지.
로또다. 예!
오.
어, 뭐야?
아?
뭐 하는 거야?
너무 더워.
더운 거야? 긴장되는 거야? 아, 이제 마스크 껴야 돼.
긴장되지 않지?
진짜 한 17일 만에 왔지?
음.
2주 넘어서 와서 오늘 심장 소리 들을 거예요. 떨려?
처음 보는 날.
어, 처음 보는 날.
음.
의무기록이라서 촬영은 안 되세요.
뭐야?
이거 산모
봐봐봐. 다이어리야?
응.
응.
<laughs>
축하해. 우리 포동이 건강하게 잘 있대요. 오, 이제 풀어보자. 아, 이게 진짜 수첩이구나.
응, 맘스 다이어리.
음,
오, 등록번호. 오, 초음파 사진도 할 수 있네. 그냥 여기다 해야겠다.
음, 그래.
응, 안 사고. 이제 병원에서 진료 다 끝나고 보건소에 가서 바로 이제 산모 등록하려고 가고 있어요. 그래서 2주 뒤에 가면은 귀여운 젤리곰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유소좀 여기서 맞으실까요?
네, 맞아요. 구강 검사하고 이것도 받았어요.